한 손녀가 할아버지에게 고민을 상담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꿈도 없고 대학도 어딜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마음처럼 되지 않는다고 하소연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할아버지는 가만히 손녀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저 찻잔에 차를 따라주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찻잔에서 차가 넘치려고 하는데도 멈추질 않았습니다. 결국 손녀가 멈춰야 한다고 말하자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이 찻잔이 바로 지금 너의 마음 같아 보인단다. 너의 고민이 너무 많아서 조언을 받아들일 여유조차 없어 보이는구나. 우선 찻잔을 천천히 한번 비워보렴. 안녕하세요. 명상카페 원정혜입니다. 1월 26일 일요일 명상카페 1부는 박주원의 기타 연주곡 A Winter Story로 문을 열었습니다. 정말 그렇죠. 이런저런 생각에 휩싸여서요. 생각에 거미줄이 막 엮어지게 되면 그 고민들 때문에 그 주변에서 해주는 좋은 얘기들 들을 수 있는 여유조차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손녀딸처럼 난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왜 이럴까? 그 사람 나한테 왜 그랬을까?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들이 어떤 게 문제인지 또 문제의 시작이 무엇이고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막 엮어지는 그런 순간은 한 번쯤은 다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이유가 내 행동에 대한 결과에 집착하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바가바드 기타에서는 행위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까르마 요가에서 강조하는 바인데요. 결과에 대해서 집착하고 행위에 대해서 집착하다 보면 지금 같은 상태, 막 거미줄 같아서 어디서 어떻게 풀어야 되지? 라는 그 끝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가게 될 수밖에 없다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노력한다. 이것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노력을 하되 감정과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지 아니면 거기에서 멀어지기 위해서 열심히 정진하고 있는 건지를 반드시 봐야 된다고 보는데요. 열심히 노력해서 내 통장을 좀 채워야지, 열심히 노력해서 저 사람이 내 사람이 되도록 해야 되겠어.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이걸 무엇인가 이루어야 되겠어 하는 건 100% 다 감정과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한 거기 때문에 행복과는 거리가 멀다고 하죠. 욕망과 감정은 마치 깨진 독 같아서 이게 채울 수도 없고 채운 듯 보이지만 어느샌가 비워져서 계속 거기를 채우기 위해서 집착할 수밖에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욕망과 감정의 그릇 자체를 비우고 나중에는 비우는 게 아니라 그냥 깨버려서 다시는 채워지지 않게 만들 때 깨달을 수 있다고 하셨으니까요. 내가 가벼워지겠다 의지를 세우기보다는 아, 욕망과 감정에서 한 걸음 멀어져야지, 좀 더 멀어지고 좀 더 멀어져서 나중에는 그 그릇이 보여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내면에 깊숙이 들어가서 불성과 항상 함께해야 되겠다. 이렇게 좀 의지를 세우면서 설날 연휴를 좀 이렇게 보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도 이제 보인다면 그때는 좀 정리하고 청소하고 좀 더 천천히 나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좀 여유롭게 나 자신에게 여유 있는 시간을 좀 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명상 카페와 함께 하시면서 채워진 것들을 잘 정리하고 또 비울 수 있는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